그러면 이송과 기립 등 현재 누리호의 발사 준비 상황은 어떤지 나로우주센터 관계자 연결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공철원 한국항공우주연구원 발사체 체계연구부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앞서 누리호의 이송 시각이 변경됐는데요. 기상 때문이라고 하는데 현재는 어떤 상태인 건가요?
예, 누리호가 초기 이송 예정 시각보다 한 시간 정도 늦어서 아홉 시 이송을 시작했는데요. 어제 저녁 십팔 시 삼십 분에 저희가 일 차 발사 관리위원회를 개최해서 금일 오전 비가 올 것으로 예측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금일 오전 여섯 시에, 어, 비상회의를 했는데요. 어, 비가 그 우리가 발사장을 살짝 비껴나간 걸 확인해가지고 금일 오, 오전 아홉 시부터 이송을 결정하였습니다.
네, 그러면 이송이 조금 늦어졌는데 발사 일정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는 건가요?
네, 사실 비 오고 하는 거는 우리 발사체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발사 이송할 때 미끄러지거나 뭐 수평 상태에 비를 좀 덜 맞게 하는, 어, 그런 걸 우려해서 이제 비 올 때 좀 피한 거고요. 한 시간 정도 늦었지만은 금일 작업은 완료했고, 어, 이십칠 일 새벽 발사기 때문에 내일 충분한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금일 작업이 완료될 거고 내일 오전에도 잔여 작업이 조금 남아 있는데 그 완성하면은 발사 일정에는 영향이 없을 거로 판단됩니다.
네, 다행히 발사 일정에 영향은 없다고 하셨는데 이송은 극저속으로 진행된다고 하는데 이 절차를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예, 발사체 이송 장치라는 차 상단에는 transporter라는, 어, 특별한 장치가 있습니다. 이 장치에 발사체, 발사체를 고정하게 되고요. 어, 이송 중에는 진동이 거의 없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어, 우리가 산책하는 속도로 천천히 걸어서, 어, 이송을 진행하게 되고 앞뒤 전방에 모두 이제 통제를 하게 되고요. 그 이송하는 장면은 저희가 통제센터에서 면밀히 관찰하면서 이송 중에 뭐 부딪히는 사고, 뭐 어떤 낙하 물질이 있는지 이런 것들 면밀히 살펴서 진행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누리호가 이송을 완료하면 다음에는 어떤 작업에 들어가는 건가요? 기립 전에 따로 확인해야 할 사항이 있을까요?
예, 일단 이제 이송을 하게 되면은 우선 발사장을 발전기 전원으로 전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발사 통제센터 운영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어, 기립 전에는 특히 이제 transport erector에 고정된 발사체가 발사대에 또 erector가 있습니다. 발사대 erector하고 연결하는 작업을 하는데 이 연결이 튼튼하게 잘 되었는지 확인해야 기립할 때 이상이 없을 것으로 봐서 이 부분을 면밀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앞서 잠시 설명해 주셨는데 누리호 기립 단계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점들을 살펴보고 또 기립은 어떤 절차로 진행되는 건가요?
예, 먼저 기립에서는 기계적으로 발사체가 이제 흔들리지 않아야 되니까 발사대와 고정하게 되는데요. 브이에이치디라고 Vehicle Holding Arm Device가 있는데요. 이 고정장치와 고정하게 되고요. 어, 전기적으로는 기체와 발사대를 접지하게 되고, 그 다음 먼저 일, 이 단 뭐, 예, 전기를 공급하는 umbilical 케이블을 연결하게 됩니다. 그리고 페어링에, 어, 페어링과 발사체에, 어, 공기를 공급하는 공조 라인을 연결하게 됩니다. 이런 절차로 진행이 됩니다.
네, 오늘 늦은 오후에 누리호의 발사대 설치 작업이 종료될 예정인데 이렇게 된다면 발사를 위한 모든 준비는 끝났다고 봐도 되는 걸까요?
예, 좀 전에 설명했듯이 내일 새벽 발사이기 때문에 내일 십팔 시 이전까지 저희가 발사 준비를 마치면 됩니다. 금일 모든 작업을, 어, 대부분 완료할 거, 할 거고요. 어, 잔여 작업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어, 십팔 시 이전에, 어, 내일 오전 중에 아마 모든 작업이 완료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발사 당일 기상 상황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은데 현재 발사 당일 날씨는 어떻게 전망되나요? 또 발사에 큰 문제는 없어 보일까요?
예, 저희가 뭐 예보랑 뭐 외국 사이트도 우리 전문가들이 분석했을 때, 어, 발사 시각, 어, 이십칠 일, 어, 한 시경 발사 시각에는 저희들이 원하는 조건인 풍속 조건 십오 미터 per second 이하 평균 풍속이고요. 순간 최대 풍속 이십일 미터 per second 이하로 우리가 발사 환경 조건은 충분히 만족한다고 보기 때문에 날씨에는 이제 발사 환경에는 큰 영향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첫 새벽 발사로 진행된다는 게 특징인데 날씨 외에도 발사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더 있을까요?
예, 저희가 뭐 새벽 발사를 위해서 뭐 특별히 뭐 다른 것을 준비한 건 없지만은 우선은 야간 조명 설치해서 안전을 위해서 야간 조명 설치하고 씨씨티비 확인 등을 진행했고요. 또 발, 밤에, 어, 지상 관제에서 야간 훈련을 할 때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실제 야간 발사 시간에 맞춰서, 어, 발사대와 통신하는 훈련을 미리 진행하였기 때문에 그 외에는 특별한 문제점은 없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네, 이번 발사에서는 또 주 탑재 위성의 태양 동기궤도 진입이 관건이라고 하는데요. 이번 임무가 갖는 의미나 의의가 따로 있을까요?
예, 뭐 방송에서 보도가 많이 되었지만은 그 주탑재 위성 삼 호 임무 중에 오로라 관측이라는 탑재체 임무가 있습니다. 어, 저희 발사체 입장에서는, 어, 위성 서비스하는 입장에서 위성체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궤도에 투입할 수 있는 능력을 검증하는, 어, 의미가 있고요. 위성체 입장에서는 오로라 관측을 통해서 우주 환경을 연구하고요. 어, 특히 뭐 우주 환경이, 어, 예를 들어서 지피에스 위성 항법 시스템의 기-, 통신 교란을 일으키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연구에 충분한 데이터를 제공할 수 있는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양한 임무가 성공적으로 이뤄지길 바라며 발사 성공의 가장 결정적인 분기점은 언제고 또 그 순간에 전문가들은 무엇을 주시할까요?
예, 발사체의 발사 성공과 실패는 명확합니다. 어, 주위성 한 기와 큐브위성 열두 기가 원하는 고도와 궤도에 성공적으로 투입되면 어, 모두 어, 성공했다라고 판단합니다. 어, 저희가 삼 차 발사 때는 그 위성 투입하는 영상을 찍기 위한 카메라가 한 대 있었는데요. 어, 이번 사 차 발사 때는 카메라 두 개를 추가해서 총 세 대가 어, 주위성 한 기와 큐브위성 열두 기가 분리되는 영상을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그 영상을 바탕으로 저희가 실제 분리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우주에서 를 어, 실시간으로 확인해서 발사 성공 여부를 판단하게 됩니다.
네, 끝으로 지연이 없기를 바라지만 기상 상황이나 결함이 발생한다면 어떤 절차를 거쳐 발사 연기를 결정하는 건가요?
어, 우리가 발사 전에 발사관리위원회라고요. 전문가들이 모여서 일 차, 이 차 두 번 수행하는데요. 만약에 어, 기상 상황이 악화되거나 어떤 결함이 발생하면은 임시위원회를 열게 됩니다. 임시위원회를 열어서 어, 그 자료들을 어, 우리가 띄워놓고 어, 전문가들이 분석하고 최종적으로는 우주청과 협의해서 발사 연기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공철원 한국항공우주연구원 발사체 체계연구부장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